<clears throat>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쏠쏠만두TV의 쏠쏠만두입니다. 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제가 채널이 5가지 채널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끔 동기를 만들어준 그 계기가 되는 게 이 막가는 노래방 채널입니다. 제가 이 채널을 왜 만들었냐면 제가 노래를 못 부릅니다. 네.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제가 노래를 못해요. 일단. 네. 그런데도 요즘 진짜 이름 없는 가수들도 많잖아요. 보면은 유튜브 보면은 정말 노래 진짜 가수 뺨칠 정도로 잘하는 그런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저도 그렇게 잘 부르고 싶습니다. 노래를 좋아하고 너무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어쨌든 노래는 이 아무것도 없는 그냥 조용한 상태에서 노래 하나가 딱 흘러나오잖아요. 만약에 댄스 음악이 나온다. 그러면 사람의 그 감성이 되게 신나져요. 예, 그리고 또 되게 잔잔한 그런 발라드가 나온다. 그러면 또 마음이 또 숙연해지고, 이 감정을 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이 노래, 음악이라는 게. 네, 그래서 참 인간이 살아가면서 정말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노래를 좋아는 하는데 이렇게 노래를 그러니까 저처럼 노래를 못하는 사람도 진심을 다해서 노래를 부를 수 있다. 네. 그리고 노래를 못 부른다고 해서 그 사람이 감정이 없거나 감성이 부족한 건 아니거든요. 절대로. 네. 그래서 노래를 잘 못 부르는 사람들도 감성이 있고 진심을 다해서 그렇게 자기 감성을 표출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에 이런 채널을 만들게 이렇게 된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노래를 못 부른다고 해서 너무 기죽지 마세요. 네. 예를 들어서 내가 고음이 안 된다. 저도 고음이 안 되지만 고음이 안 된다. 그러면 그냥 옥타브를 낮춰서 부르면 됩니다. 노래방에서 뭐 남자 키 같은 거 눌러서 옥타브를 낮춰서 부르면 되고요. 그리고 뭐 그 낮췄는데 그 노래의 분위기가 너무 안 산다. 그러면 그냥 정상대로 부르세요. 대신에 자기가 노래가 이 목소리가 안 올라가는 부분은 그냥 가성 처리하면 됩니다. 가성 아시죠? 우후후후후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가성 처리하면 되고, 그래서 너무 내가 노래가 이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노래는 남들 앞에서 부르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 갖지 마세요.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상대방한테 그 노래의 그 진정성만 비춰질 수 있다면 그거는 노래로서 저는 충분한 그런 역할을 한 거라고 봅니다. 저는. 네. 그래서 어찌됐든 저도 이제 그렇게 부르고 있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노래가 내가 옥타브를 낮췄을 때 본래 음악에, 아니, 본래 그 음악, 그 노래가 갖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너무 안 난다, 너무 안 맞다 그러면 그냥 원음 그대로 부르되 고음 부분은 그냥 가성 처리를 하고요. 네. 물론 그렇게 노래를 잘 부르면서 감성 표출도 잘하는 사람, 그런 가수들이나 그런 사람들보단 못하겠죠. 하지만 그래도 내 감성은 표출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많은 시간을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네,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쨌든 저희 채널 막가는 노래방 채널, 네, 뭐 볼 것도 없고 뭐 들을 것도 없겠지만 그래도 진정성, 예, 저는 정말 진정성을 갖고 그 노래의 가사를 생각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니까 그런 감성들만 좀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앞으로 좋은 음악 제가 잘 골라서 물론 제 주관적이겠지만 좋은 음악들 많이 부르려고 합니다. 예, 하여튼 이쁘게 봐주시고요.
네. 지금 오늘은 이제 일을 안 가서 밤에 이렇게 영상을 집에서 찍게 됐는데, 어쨌든 네, 좋은 밤 보내시고요. 예, 편하게 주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벌써 12시가 넘었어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